퇴직 후에 하루가 이렇게 길 줄 몰랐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갈 곳이 없고 전화할 사람도 마땅치 않아 티비를 켜둔 채 멍하니 시간을 보내다 보면 어느새 해가 집니다. 직장을 다닐 땐 매일이 빠르게 흘러갔는데 일을 놓고 나니 시간이 멈춘 듯 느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 시간을 전혀 다르게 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퇴직을 끝이 아니라 인생의 두 번째 막으로 생각합니다. 일을 다시 시작하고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심지어 사랑까지 다시 시작하는 노인들이 늘고 있습니다. 외로움 대신 활력을 선택한 그들의 이야기는 지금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첫 번째 사례는 일본 교토에 사는 예순두 살의 여성 이야기입니다. 평생 가정에 헌신하고 남편의 퇴직과 함께 일상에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아이들은 독립했고 남편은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었지만 그녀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이제 나는 누구를 위해 살아야 할까? 그러던 중 친구의 권유로 리조트 바이트, 즉 리조바에 참여했습니다. 일본에서 인기 있는 단기 일자리로 여행지의 호텔이나 온천, 스키장에서 숙식을 제공받으며 일하는 형태입니다. 아침에는 청소를 돕고 오후엔 자유롭게 여행을 즐깁니다. 처음엔 낯설고 어색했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웃음이 돌아왔습니다. 매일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며 스스로 살아있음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예전엔 가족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나를 위해 산다고. 그 말 속에는 해방감과 자부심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도쿄 근교에 사는 예순아홉 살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대기업에서 정년을 맞고 집에 머물게 되자 처음엔 마음이 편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자 불안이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나갈 이유가 없고 함께 일하던 동료들도 하나둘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신문에서 시니어 맞선 버스라는 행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관광지 여행과 소개팅을 결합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반신반의하며 참여했는데 그날 그는 오랜만에 누군가와 눈을 마주하고 대화했습니다. 짧은 대화였지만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제 결혼이 아니라도 함께 밥을 먹고 대화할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외롭지 않다고. 그날 이후 그는 매달 한 번씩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인연은 특별한 순간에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열 때 찾아온다는 걸 배웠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례는 오사카의 일흔한 살 남성입니다. 은퇴 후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오지상 렌탈이라는 서비스를 알게 되었습니다. 젊은 세대가 일정 금액을 지불하고 인생 상담이나 요리 도움을 요청하는 일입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시범으로 신청서를 냈습니다. 첫 의뢰는 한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상사와의 갈등이 너무 힘들어요. 그냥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그는 두 시간 동안 조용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헤어질 때 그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어요. 그날 그는 오랜만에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금 그는 일주일에 두세 번 젊은 세대와 만나며 삶의 의미를 찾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돈보다 보람이 남는 일이라고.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퇴직 이후에도 세상과의 연결을 끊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일본의 시니어들은 이제 일과 관계를 새롭게 정의합니다. 일은 생계의 수단이 아니라 삶의 리듬을 유지하는 장치이며 관계는 의무가 아니라 즐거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중요한 건 돈이 아니라 보람이라는 가치로 전환된 것입니다. 일본의 여러 조사는 노년층의 행복을 결정짓는 가장 큰 요인이 경제적 수준이 아니라 사회적 연결과 자기 효능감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로 남아있다는 확신이 노년의 활력을 지탱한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또 다른 변화는 기술을 통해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식에서도 드러납니다. 최근에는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한 시니어 맞선 서비스가 등장했습니다. 취향과 가치관을 분석해 가장 잘 맞는 사람을 연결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단순한 소개팅이 아니라 마음의 궁합을 찾아주는 방식이죠. 실제로 이 서비스에 참여한 이들의 팔십 퍼센트가 오프라인 만남으로 이어졌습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만남이지만 그 속에서 오히려 더 진솔한 대화가 오간다고 합니다. 디지털 기술이 외로움을 치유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일본 사회는 시니어 세대의 역할을 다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퇴직 후 일하는 것을 가난해서 어쩔 수 없는 일로 여겼지만 지금은 삶을 풍요롭게 하는 선택으로 인식이 바뀌고 있습니다. 실제 조사에 따르면 일본의 육십 대와 칠십 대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퇴직 후에도 무언가 일을 계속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들과의 연결, 하루의 리듬, 그리고 보람. 일은 더 이상 젊은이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자신이 기여할 수 있는 일을 찾아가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도 이제 비슷한 길목에 서 있습니다.
평균 수명은 길어졌지만 일할 수 있는 기간은 여전히 짧습니다. 남은 삼십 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일본의 시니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을 다시 시작하세요. 하지만 이번엔 돈이 아니라 즐거움을 위해서. 그들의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시대의 메시지입니다. 일은 단지 돈을 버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을 세상과 연결하는 다리라는 것입니다. 퇴직 후의 삶이 두렵게 느껴질 때 우리는 일본의 시니어들에게서 배울 수 있습니다. 나이를 핑계로 세상과 멀어지지 않고 경험을 새로운 역할로 바꾸는 용기. 그것이 외로움 대신 활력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은 어렵지만 그 문을 여는 순간 인생의 리듬이 다시 시작됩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세상이 아직 존재하고 내가 기여할 수 있는 자리가 남아있다는 믿음. 그것이 바로 두 번째 인생의 시작입니다. 퇴직 후 외로움을 느끼지 않으려면 단순히 무언가를 하는 것보다 왜 하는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일본 시니어들의 사례가 감동적인 이유는 그들이 일을 다시 시작했기 때문이 아니라 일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두 번째 막에서 그들은 돈보다 보람을, 성과보다 연결을 선택했습니다. 오늘은 그 변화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구체적인 전략을 전문가의 시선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일을 다시 설계하라는 것입니다. 퇴직 후에도 일은 여전히 삶의 중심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 형태와 목적이 달라져야 합니다. 경제학자들은 이를 사회적 노동이라고 부릅니다. 생계를 위한 노동이 아니라 사회와 관계를 맺는 일입니다. 일본의 리조트 바이트처럼 숙식을 제공받으며 일할 수 있는 여행형 아르바이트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한국에서도 이미 비슷한 형태의 일자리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역 문화센터의 안내 도우미, 복지관의 프로그램 조력자, 마을 해설사, 텃밭 관리 봉사 등이 그렇습니다. 이런 일들은 수입보다 일의 리듬과 사회적 교류를 만들어줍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퇴직 후 첫 일은 수입보다 사람을 기준으로 선택하라고. 다시 일하는 이유가 사람을 만나기 위한 것이라면 외로움은 자연스럽게 사라진다고 합니다. 둘째, 나의 경험을 콘텐츠로 바꾸라는 것입니다. 일본의 시니어 인플루언서들이 보여주듯 경험은 나이가 들어서도 가장 큰 자산입니다. 유튜브, 블로그, 지역신문, 강의, 온라인 커뮤니티 등은 인생의 기록을 나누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일본의 육십 대 여성 유튜버 미미즈 라이프는 혼자 사는 일상을 찍어 올리며 수십만 명의 구독자를 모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화려한 편집이 아니라 진정성입니다. 나이 들어서 하는 요리, 산책, 재테크, 손주 돌보기 같은 평범한 이야기 속에도 공감과 배움이 숨어 있습니다. 콘텐츠는 돈보다 더 큰 연결의 힘을 만들어줍니다.
누군가가 내 영상을 보고 나도 그렇게 살아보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순간 그건 이미 또 하나의 직업이 됩니다. 셋째, 배움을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퇴직 후 가장 위험한 것은 정체감의 상실입니다. 일과 직함이 사라지면 자신을 소개할 언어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배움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취미를 배우는 것은 단순한 여가가 아니라 자기 회복의 과정입니다. 일본에서는 시니어 대상의 요리학교, 유튜브 강의, 심리상담 자격과정, 뷰티 케어 프로그램 등이 활발합니다. 특히 요양원 뷰티 케어처럼 배운 것을 봉사로 연결하면 그 효과는 두 배가 됩니다. 배움은 뇌의 활력을 유지시키고 배운 것을 나눌 때 인간관계가 생깁니다. 전문가들은 퇴직 후 일 년 안에 반드시 새로운 배움을 시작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래야 삶의 리듬이 무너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넷째, 디지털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일본의 시니어들은 에이아이 소개 서비스나 온라인 모임, 영상 제작 등을 자연스럽게 활용합니다. 디지털은 이제 젊은 세대만의 것이 아닙니다. 기술은 외로움을 덜어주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독서 모임이나 화상 취미클럽은 집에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맞선처럼 취향 기반의 인간관계를 만들어주는 서비스도 늘고 있습니다. 기술을 배우는 것은 젊음과 연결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나이가 많아도 호기심이 살아있는 사람은 결코 늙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고 간단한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바로 새로운 세상과 연결되는 첫걸음입니다. 다섯째, 관계를 다시 만들어라는 것입니다. 직장에서의 관계는 역할이 끝나면 사라집니다. 그러나 인생의 관계는 스스로 만들어가야 합니다. 일본의 시니어들이 보여준 오지상 렌탈 서비스는 단순한 일자리가 아닙니다. 세대를 잇는 대화의 장입니다. 젊은 세대는 조언을 얻고 시니어는 존재 가치를 느낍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비슷한 모델이 가능합니다. 학교나 지역 커뮤니티에서 멘토로 참여하거나 젊은 창업가의 조언자로 나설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이 누군가의 길잡이가 되는 순간 외로움은 사라지고 자존감이 생깁니다. 여섯째, 절약이 아닌 단순함으로 사는 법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일본의 시니어 중에는 하루 식비를 정해두고 검소하게 살지만 누구보다 풍요롭게 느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절약을 참는 것이 아니라 즐기는 일로 바꿨습니다. 물건을 줄이되 감정은 풍성하게, 지출을 줄이되 대화는 늘리는 것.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않아도 삶이 여유로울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재무 상담가들은 말합니다.
퇴직 후 진짜 부자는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돈이 없어도 불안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소비를 줄이되 만족을 높이는 방향으로 생활을 재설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여섯 가지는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일본의 수많은 시니어들이 실제로 실천하며 얻은 삶의 전략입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변화의 시작이며 외로움은 피할 수 없는 감정이지만 충분히 다스릴 수 있는 현실입니다. 핵심은 나를 다시 세상에 연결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일 수도, 배움일 수도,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거창한 목표가 아닙니다. 하루 한 번 누군가와 대화하고 한 걸음 더 걸으며 한 가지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 그 작은 행동들이 모여 외로움을 밀어내고 보람으로 바꿉니다. 일본의 시니어들이 그랬듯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제이의 인생을 꿈꾸시나요? 돈이 아닌 보람, 혼자가 아닌 연결의 삶. 오늘부터 단 한 걸음만이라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두 번째 인생 계획이나 하고 싶은 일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의 이야기가 또 다른 용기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